안녕하세요. 완전 합격 제과제빵 저자 김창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에, 스크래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예, 지금 제가 지금 가지고 나온 스크래퍼는 크게 이제 세 종류가 있습니다. 예, 재질상으로는 이제 스테인리스 스크래퍼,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 스크래퍼, 이렇게 이제 재질적인 부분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사용 용도에 대한, 어, 용도에 따라서 이제 좀 스크래퍼가 달라지죠. 이 스테인리스 스크래퍼는 내가 원하는 반죽을, 반죽의 중량으로 반죽을 나누고자, 나누고자 할 때 사용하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에, 곡면 스크래퍼, 이 곡면 스크래퍼는 자, 보면 자, 이 그 스텐 볼, 믹서 볼에서 이제 반죽을 떼어낼 때, 에, 사용하는, 예, 스크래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일자형 플라스틱 스크래퍼는 그 우리가 이제 그 제과 패닝 후에 윗면을 평평하게 할 때 쓰거나 혹은 이 작업대에 묻어 있는 이 이물질을, 아, 그러니까 반죽이죠. 이제 반죽이 붙어 있으면 이제 이 플라스틱 스크래퍼로 제거하는 겁니다. 자, 오늘 그 스크래퍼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아, 요지는 이렇습니다. 이, 그, 이 이제 스테인리스 스크래퍼를 가지고 그 이물질을 제거하는 용도로 쓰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예를 들어서 평철판에 붙어 있는, 예, 뭐 부스러기라든지, 그리고 작업대에 붙어 있는 부스러기를 이 스테인리스 스크래퍼로 긁어내면 안 되고요. 예, 이 일자형, 밑면이 일자형 플라스틱 스크래퍼로 긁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곡면, 곡면, 이 곡면 스크래퍼는 이 스텐 볼에 담겨져 있는 반죽이라든지 혹은, 어, 그리고 믹서 볼에 담겨져 있는 이 반죽을 떼어낼 때, 혹은 이제 스크래핑 할 때, 스크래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크림화를 시킬 때, 어, 옆면에 붙어 있는 반죽, 그런 반죽을 한 가운데로 이렇게, 이렇게 모을 때, 모을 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반죽을 떼어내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요, 이 곡면을 따라서, 이 곡면을 따라서, 스테인리스의 곡면을 따라서 이렇게 돌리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리거나, 그리고 안쪽으로, 내 안쪽으로, 안쪽으로 돌리거나, 이렇게 돌려서 들어 올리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들어 올려서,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믹서 볼일 경우에는 반죽의 표피를, 예, 표피를 이제 매끄럽게 해야 되는데, 이때 이제 매끄럽게 이렇게 안쪽으로 반죽을 집어넣어서 이제 매끄럽게 하시면 되겠고, 이때 이제 엄지와, 엄지는 이제 좀 반죽을 잡지 않고 내 손가락을 이용해서 반죽을 안쪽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예, 예, 넣는 식으로 이제 이렇게 매끄럽게 하면은 발효시, 발효시 그 가스 포집이 잘 용이하게 되겠죠. 자, 오늘 아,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스크래퍼, 스크래퍼는 재질에 따라서 크게 두 종류가 있다. 스테인레스, 플라스틱, 플라스틱. 그리고 이제 형태, 용도에 따라서 이제 세 종류가 있다. 이, 이 스테인레스는 내가 원하는 반죽의 중량으로 나눌 때, 나눌 때 쓰시고요. 그리고 이 곡면 플라스틱 스크래퍼는 믹서볼이라든지 혹은 스텐볼에 담겨져 있는 반죽이라든지 뭐 과자 반죽이든 빵 반죽이든 이 반죽을 긁어낼 때, 떼어낼 때 사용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 일자형 플라스틱 스크래퍼는 그 제과 시, 제과 패닝 시 윗면을 평평하게 하거나 혹은 그 작업대 바닥에 붙어 있는 이물질을 제거할 때, 이물질을 제거할 때는 플라스틱 스크래퍼를 사용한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스테인레스로 긁지 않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습하다 보면 스테인레스로 긁는 학생들이, 특히 이제 철판을 긁는 학생들이 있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